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하루의 생명을 더 허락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금보다 귀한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속해 살지만 이 땅의 백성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영광을 바라는 백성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 혈안이 되어서 이 땅의 것만 쫓아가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말게 도와주시고 오직 그의 나라와 영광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선한 경주를 힘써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내가 푯대이신 예수를 향해 그 부르심의 상을 쫓아가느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각자를 부르시고 세워주신 주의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주의 몸된 제단에서 우리 각자의 하나님 이 사명과 소임을 깨달아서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있는 세상을 정말 주님의 천국과 같은 세상으로 만드는 일에 저희들 세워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악한 사탄 마귀의 영적인 전쟁에서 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하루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왔사오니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성도들의 또한 기도에 응답이 있는 새벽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육신의 질병 있는 자 낫게 도와주시고 근심이 있는 자 근심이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직장생활 가운데 하나님 나라 확장하고 있는 우리 하나님 우리 신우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새벽 기도와 하나님 그들의 신우 예배를 통해서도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208장 내 주의 나라와 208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24일 우리 큐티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 사모하는 마음으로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 번 더 새벽을 함께 깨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신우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3월 24일 월요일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나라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순절기를 보내고 있고요. 특별히 이 사순절기의 마지막 한 주간이 우리 사순절기의 하이라이트죠. 우리 고난 주간으로 지키고 있는데, 첫날이 여러분 우리 종려 주일, 그 다음에 우리가 월요일 날, 우리가 주일날 우리 오후 예배 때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 성전, 우리 정화 청결 사건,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과 연이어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교훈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 교훈이 비유를 빗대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어떤 비유인가 한번 볼까요? 자, 1절, 2절, 3절까지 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아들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뭘 가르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천국이 어떤 곳인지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와 군중들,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천국은 이런 것인데 자기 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아들을 이제 결혼을 시키는 거죠. 혼인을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혼인잔치라면 보통 우리가 뭐 청첩장이라고 그러죠. 초대장을 보내고 그 보낼 때 뭐 아무나 보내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면 그 본문에서는 그 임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혼주랑 관계된 사람들에게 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특정한 어떤 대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들에게 시켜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이제 혼인잔치에 오라고 공식적인 초청장을 보낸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보니까 따라합시다. 오기를 싫어하거늘. 초청을 했는데, 그죠? 그 사람들이 초청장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의도적으로 나는 안 오겠다, 못 온다라고 자기의 분명한 의사를 표현한 겁니다, 여러분.
자, 4절입니다. 시작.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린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말이에요. 뭐냐면 재차 다른 종들을 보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불특정 다수가 아닙니다. 특정한 어떻게 보면 소수죠. 그 사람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그냥 대충 적당히 혼인잔치를 준비한 것이 아니라 본문에 있지만 소와 잘진 짐승, 그러니까 각종 음식을 준비하고 뭐 기념품도 답례품도 준비했겠죠. 해서 정말로 내 아들을 이제 혼인을 시키는데 여기에 다시 한번 더 재차 거듭해서 오라고 요청한 거예요. 그런데 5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6절까지 시작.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으니라고 했습니다. 아까 3절 끝에는 오기를 싫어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준 거잖아요. 초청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재차 거절의 의사를 밝힌 겁니다. 그러면서 야, 나는 농사 지으러 가되 하면서 밭으로 가버리고, 나는 사업 장사하러 가야 돼 해가지고 가버리고, 심지어는 나머지 사람들은 아주 이제 못된 사람들이죠. 그 임금이 주인이 보낸 사람들을 잡아서 모욕하고 죽여버렸다고 그랬습니다. 사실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막 가자는 거죠. 막 가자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단락 우리 마지막 절입니다. 7절 시작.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당한 어떻게 보면 심판입니까? 합당한 심판입니까? 스토리 보면 합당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것은 임금이 공의로운 재판을 통해서 분명한 심판을 했다라는 그것이 오늘 첫 번째 단락의 주제입니다. 자, 우리는 이 스토리만 봐더라도 우리가 어떤 비유로 우리에게 온지 알잖아요, 여러분. 이게 누구를 상징하고 어떤 스토리를 상징하는지. 본문의 이 임금은 누구시겠습니까? 하나님이시겠죠? 하나님께서 아들을 혼인잔치, 이 아들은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종들을 보낸 겁니다. 이 종들은 누굴까요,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들은 찰떡같이 하시네요. 그러니까 구약에 쭉 망라해가지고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그 외에 그저 미가든지 하여튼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시게 될 예수님의 그 길을 예비하면서 이 혼인잔치에 초청한 겁니다. 매 시대마다 선지자를 통해서. 그런데 뭐요? 사람들이 무관심했죠. 관심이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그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여버렸잖아요. 세례 요한조차도 어떻게 보면 그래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 시대적인 악행들을 지금 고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초청을 받았지만 그 초청을 거절하고 나중에는 어떤 뭐 선지자들 죽이고 했던 그 사람들 대상이 누굽니까, 그러면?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 즉 유대인들을 향해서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알죠? 유대인들은 여러분 아는 것처럼 창세기 11장에 수많은 셈과 함과 야벳의 족속들이 분파돼서 살았지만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메시아의 그 계보를 따라 오게 되는 유대인들이, 즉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선택을 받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너희가 뭐니까 복이 되고 복의 통로가 되고 너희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특권과 특혜를 받은 겁니다. 왜냐하면 먼저 초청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냥 특정한 이 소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결국 뭐예요? 선지자들도 죽여버리고 결정적으로 뭡니까? 그의 아들 되는 예수님도 죽여버렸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보면 미래적인 사건이지만 지금 은유적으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먼저 된 자로 나중된 자가 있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된 자가 있다는 겁니다. 이 먼저 된 자는 여러분 말한 것처럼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상징하는 거고, 나중된 자는 바로 이방인들이 먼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의 진리를 우리가 함께 깨닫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랬잖아요. 그렇지만 나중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또 예언적인 그런 우리 스토리를 알게 되죠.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입니다. 8절 시작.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즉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말씀을 거부했으니까 그들은 이제 합당하지 않다는 겁니다. 9절 시작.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란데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뭐예요? 특정한 소수가 아니라 네거리 저작거리에 나가지고 불특정 어떻게 보면 다수에게 어떻게 보면 혼인잔치에 초청을 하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10절 시작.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내용이 알죠? 불특정 다수인데 그들을 초청했는데 사람들이 막 여기 보니까 모두 데려왔다 그랬잖아요. 다 온 겁니다. 근데 그 모두 속에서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많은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여러분 이 혼인잔치에 합당해요, 부당해요, 여러분? 부당한 거죠. 왜냐하면 아니 혼인잔치에 악한 사람들이나 그죠, 이런 사람들 오면 안 되잖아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은요, 첫 번째 초청을 받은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부했기 때문에 그 다음은 뭐요? 이 악한 자 선한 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성경대로 하면 이방인들을 뜻하는 겁니다. 이방인들 다 이 구원 천국잔치에 초청을 이제 받은 겁니다. 은혜죠, 여러분. 은혜 받은 겁니다. 자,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았으면 따라합시다. 은혜에 합당한 삶. 은혜를 받았으면 왜? 유대인들은 원래 초청을 받은 특정한 소수지만 이방인들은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이방인들은 불특정 다수에서 초청을 받았으면 그 초청받은 합당한 그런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11절 시작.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라고 됐습니다. 왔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지금 결혼식 초청받아 갈 때 아무렇게 갑니까? 적어도 남자들은 정장 가고 우리 여자분들도 기본적으로 양장을 갖지, 쉽게 말해서 평소에 있는 것처럼 평상복, 뭐 체육복이라든지 뭐 조금 뭐 과하게 하면 뭐 몸빼바지 입고요, 이렇게 가지는 않잖아요. 무슨 말이냐? 장례식에 가더라도 우리가 예의를 지키잖아요. 그죠? 뭐 검정 혹은 흰색 넥타이 이렇게 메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 말은 그 잔치에, 그게 결혼식이든 아니면 장례식인 그 어떤 혼례에 합당한 예복을 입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그러지 않은 겁니다. 자, 11절, 12절 시작. 임금이 손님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라고 됐습니다. 저는 성경 읽다가 그냥 저는 처음에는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다라고 생각했어요.
성경을 많이 봤지만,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한 사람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대부분의 초청받은, 아니 그 저작거리에서 초청받았지만, 아, 혼인잔치? 그래, 내가 그냥 가면 안 되지. 무슨 말이냐, 집에 가서 환복하고 정결한 예복을 입고 오는 노력과 정성은 보였다는 겁니다. 깨닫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즉 좀 해석을 하면 이방인들이지만 이 하나님의 초청한 이 혼인잔치에 초대받았으면 그들이 이전에 행하던 망령된 행실, 즉 뭐요? 우상이나 섬기고 그냥 있던 이런 모습 그대로 온 것이 아니라 회개를 통해서, 그들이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의 옷. 성경대로 하면 갈라디아서나 바울의 서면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고 새 예복을 입고 정결한 마음으로, 왜냐하면 초청을 받았으니까 이방인에 불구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왔는데, 한 사람은 아무런 생각 없이, 무슨 말입니까? 회개도 없이 대책도 없이 그냥 쭈리쭈리 해가지고 이렇게 왔다는 겁니다. 임금이 화가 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초청했지만 그들 가운데 악한 사람도 있지만 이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새 옷, 즉 믿음의 옷을 입고 왔는데 너는 그런 아무런 노력과 수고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달란트 비유 있죠. 같은 내용은 아니지만 그 내용의 의미를 합니다. 안 알죠? 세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받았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5달란트 해가지고 장사해가지고 5달란트 남긴 사람, 2달란트 있다 가지고 나름대로 노력해서 2달란트 사람 똑같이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그 다음 뭡니까? 내가 큰 일로 네게 맡기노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라 그랬습니다. 5달란트도 2달란트도 남긴 사람에게는 주인 입장에서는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좀 논리적 하면 10달란트, 100달란트 주는 사람도 결국은 100달란트 남겼으면 작은 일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5분의 5는 1입니다. 그죠? 2분의 2는 1입니다. 우리가 분수를 하면 100분의 100도 1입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입장에서는 100은 크고 1은 작고 있지만 주인 입장에서는 똑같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목사는 여러분 보기에 크고 막 사역 많이 하니까 크게 보이지만 주님 보시기에는 그냥 작은 종이에요. 여러분이 집사님, 권사님이고 성도지만 여러분들도 신실하게 주의를 감당하면 작은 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거기서 뭐예요? 한 달란트 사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죠? 그럼 원래대로 하면 뭐예요? 원래 원금 한 달란트하고 노래가 한 달란트면 두 달란트 남게 되는데 몇 달란트 남겼습니까? 한 달란트밖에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의 진노와 책망을 받은 거 아닙니까? 오늘 여기도 이 한 예복을 입지 않는 이 한 사람이 오늘 새벽을 깨운 우리 성도들 중에 한 사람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내 모습 이대로 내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여러분 뭔가를 남기면요, 주님께 인정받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와 회개에 합당한 그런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주여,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자, 심판받습니다. 13절 시작. 임금이 사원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14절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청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오늘 말씀 보니까 주인한테 책망 받은 다음에 아무 말도 못하다가, 이 말은 뭐예요? 자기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변명될 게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가 손발이 꽁꽁 묶여가지고 내 침을 방하는 겁니다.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여러분 성경에 이런 거 많으죠, 이거죠? 이거는 히브리적인 문화에서 나오는 겁니다. 완전히 망한, 완전히 소망 없는 상태를 슬피 울며 이를 바닥바닥 갈면서 후회하는, 통탄하는 그런 인생, 오늘 새벽 깨 우리 성도들 중에 신울 중에 하나도 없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이 청함을 받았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없다. 즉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의 구원으로 초청을 받았지만 그 가운데서 회개하고, 유대인이나 이방인 똑같습니다. 회개하고 그 회개에 합당한 의로운 삶을 열매를 맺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무슨 말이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이 말이냐면 믿음대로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 삶의 열매를 드릴 때에 우리들에게 진정한 천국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저께 우리 주일 좋았죠? 오늘도 상상해 주셨습니다. 찬양 드리고 하나님의 폭포수 같은 말씀 듣고 은혜 받고 맛있게 밥 먹고 목장 모임하면서 커피 마시면서 같이 교제도 하고 수다도 떨고 또 오후 예배 막 일어나서 방방방 뛰면서 <laughs> 찬양하고 막 목이 막 그렇지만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충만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좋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정말 함께 하시는 복된 교회입니다. 이 교회 성도임을 자랑하면서 하나님의 그 복음을 이 한 주간도 그 사랑과 더불어 여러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서 함께 말씀 듣고 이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 경남경찰청 우리 신우들뿐만 아니라 오늘도 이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초청을 받았습니다. 구원으로 우리가 부름받고 또한 사명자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제 합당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생활이, 우리 교회생활이, 이 사회생활이 주의 은혜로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 올립니다. 주여.